10년 전을 생각을 해보면 다 그런 마케팅이었잖아요. 아름다운 가늘고 긴 근육 만들어보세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필라테스 마케팅이 길을 잃은 것 같기도 해요.
트렌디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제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2024년 트렌드를 이전 영상들에서 얘기를 해봤고요. 오늘은 2025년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등장하는 키워드, 아마 가장 중요해서 첫 번째일까 싶기도 한데요. 옴니보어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를 하셨나요? 일단 사전적 정의가 어떻게 되죠?
여러 분야에 관심을 갖는다라는 뜻을 갖고 있대요.
잡식성이라는 의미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특정 문화에 이렇게 얽매이지 않고 폭넓은 취향을 가진 사람 또는 이제 고정관념에 얽매이지 않는 자신만의 소비 스타일을 가진 소비자를 일컫는 단어라고 합니다. 자신이 속한 이런 집단의 고정관념과는 조금 다른 소비 생활 아니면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을 우리가 이제는 흔하게 보게 되죠. 예를 들면 남자이지만 여성적인 운동이라고 생각했던 어떠한 것들을 한다든지, 아니면 여자이지만 MMA를 즐겨본다든지 <laughs> 이런 것들, 아니면 20대인데 흔히 생각하는 나이 많은 사람들이 즐기는 트로트를 듣는다든지 이런 것도 한 부분이 될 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선생님의 소비 패턴 또는 삶을 한번 봤을 때 옴니보어에 가까운 것 같아요? 아니면 아니 그래도 나는 성별적으로 아니면은 내가 속한 집단에서 좀 비슷한 소비를 하는 것 같아 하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서로를 바라봤을 때 어떤지도 궁금해요. 그러니까 나는 내 생각은 이런데 아닌데 내가 봤을 때는 너 전혀 아닌데 이럴 수도 있잖아요.
오, 재밌다.
음.
<laughs> 저는 그 성별이나 나이대에 맞는 소비를 하고 있는 편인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김동률 좋아하거든요. 그 음악 장르나 책에 좋아하는 장르나 조금 제 나이대가 아니긴 해요.
김동률이면 선생님 나이대예요.
나 그 말하려고 했는데.
그런가요?
선생님 몇 살이세요?
진짜요?
몇 년생이세요? 몇 년생이에요?
아, 그래요?
맞는 거 같.
지금 저희가 계속 H.O.T를 좋아할 수는 없잖아요.
네네네.
네.
아,
저 H.O.T.
네.
신화.
네.
어, GOD.
아!
그쵸, 선생님은 옴니보어라기보다는 나이에 맞는 걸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달라.
네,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은요?
저는 따로 엄청난 그건 없는 것 같아요. 고정관념? 어떤가요?
근데 저는 영주쌤을 봤을 때 본인이 속한 집단에 걸맞는 소비들 또는 취향을 가졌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표현을 하자면 트렌드를 잘 소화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놓치지 않는 사람이다 라는 느낌도 있고.
음. 오, 처음 알게 된 사실인데요?
근데 한님쌤이 옴니보어예요.
맞아요.
알아갈수록 깜짝깜짝 놀라는 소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예를 들면요?
뭐 MMA도 그렇고 <laughs> 저번에 그 양말도 깜짝 놀랐거든요.
양말이 어땠죠?
<laughs> UFC였어요.
왜요?
그쵸.
아,
양말에 UFC가 써있었어요.
진짜 어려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삶을 쭉 봤을 때 저는 막 나이값을 해야 된다거나 <laughs> 여성스러워야 된다 이거에 국한되어서 뭔가를 해본 적이 없고 그렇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서 조금 그런 부분에 있어서 자유롭게 선택을 하고 액션을 취했던 것 같거든요. 제가 어제까지 사실 여행을 하다 왔거든요. 여행 내내 이번에 조용필 20집이 새로
선배님. <laughs> 아, 김동률로 비볐네.
김동률 너무 젊어.
나훈아님도 좋아하잖아요.
제가 나훈아 <laughs>
좋아하신다고요?
훈아 오빠라 불러요.
오, 와우.
제일 좋아하고 좀 존경하는 가수 중에 한 명인데 조용필 선생님 같은 경우는 새로 앨범이 또 나왔더라고요. 그럼 들어봐야 되잖아요.
네.
아,
앨범 전곡을 들었는데 너무너무 트렌디한 거예요. 근데 그게 트렌디해서 너무 좋아 이게 아니라 하나씩 들어보면 얼마나 매일매일 연구하고 음악에 대해서 공부하는가가 느껴지는 앨범이었어요. 혹자는 그냥 흘려들으면 옛날 게 더 좋아 라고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근데 노래 하나를 하나를 들어보면 매일매일 나아가고 있는 분이셨고 그렇게 해서 20집에다가 딱 이거를 다 내놓으셨구나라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좋았고 여행 내내 들었거든요.
한번 들어봐야겠다.
진짜 들어봐야겠다.
전 들어보셨으면 좋겠어요.
운전하고 이제 가면서 들어볼게요, 오늘.
네.
네, 저도.
두 분 다 너무 존경하고 사랑하고 <laughs> 네, 그렇습니다.
멋있죠? 그렇구나. 근데 진짜 옴니보어적이시네요. 저는 진짜 제가 트렌드를 안 쫓는 사람 중에 하나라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충격 먹었어요.
새롭게 뭔가 있다라고 하면은 영주쌤 항상 알고 계시거나 찾고 계시거나 했던 경우가 좀 많다고 생각을 해요.
트렌디함을 찾으면서도 난 트렌디한 게 싫어라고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저는 되게 제 유튜브 스타일 또는 릴스 스타일이 좀 촌스럽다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트렌디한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그게 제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자기가 갖고 있는 게 뭔지를 알고 그거를 드러내는 게 저는 되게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트렌디하느냐 안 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그러니까 트렌디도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잖아요.
그쵸, 그쵸.
그 중에서 선생님 주관대로 하나를 골라서 써서 선생님은 내가 골랐으니까 이거는 트렌디의 항목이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는데 트렌디 항목이었던 거예요, 그게.
오늘 인스타 이름 바꿔야겠다.
select한 거지.
트렌디한 필라테스 강사.
왜 우리한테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냐면 이 개념이에요.
네.
이거를 인정하는 사회로 점점 왔고 지금은 그게 되게 아무렇지 않은 사회가 됐다는 거예요. 저는 그걸 진짜 많이 체감하거든요.
오.
늘 독특하다, 특이하다 이런 말을 약간 10대, 20대 때는 들어왔는데 지금은 오히려 선생님들도 말씀해 주시면 옴니보어다.
음.
내가 틀린 게 아니었어? 내가 너무 뒤처지거나 촌스러운 게 아니야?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제는 그거를 존중해주는 사회로 왔고 실제로 25년에는 그게 트렌드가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게 예전에는 예를 들면 필라테스라고 해볼게요. 여성스럽고 아름답고 그리고 날씬해지실 수 있어요. 이런 거를 강조하는 게 마케팅에 적합했겠죠. 이게 그 세대 또는 성별에 맞는 마케팅 방법인 거잖아요. 그리고 이 옴니보어라는 단어가 나왔던 것도 마케팅 때문에 되게 중요한 개념이 된 거거든요. 마케팅, 네, 시장의 세분화예요.
세그먼트.
시장을 어떻게 나누느냐, 그걸 어떻게 타겟팅을 하느냐인 건데, 이제는 그렇게 여성 또는 30대, 미적인 것만 강조해서는 먹히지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알게 모르게 모두가 그런 마케팅 방법에서 벗어났을걸요? 이제 그런 마케팅 쓰는 거 없는 것 같지 않아요?
맞아요.
근데 10년 전을 생각을 해보면 다 그런 마케팅이었잖아요. 아름다운 가늘고 긴 근육 만들어보세요.
맞아요. 그래서 지금 필라테스 마케팅이 길을 잃은 것 같기도 해요.
음.
뭘로 우리를 표현해야 될까? 이제 옴니보어야? 자신만의 취향을 가진 사람들을 끌어들여야 돼? 하면 우리는 무슨 키워드로 그 사람들을 끌어들여야 될까? 이게 또 고민이에요.
그냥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그런 능력을 우리가 키워야 되지 않나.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능력은 어려운 것 같아요. 세그먼트를 정확하게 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아예 내 센터의 세그먼트를 확실하게 정해서.
네. 그러니까 그게 어려워서 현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마케팅이 갈 길을 잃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예전에는 가늘고 긴 근육, 아름다운 몸매 이거면 됐다는 거죠. 왜? 그 성별, 그 나이 때는 그거면 됐으니까. 지금은 그게 아니라는 거잖아요.
음,
예를 들면 나는 디테일한 이런 1대1 수업보다는 오히려 저렴하고 시간대가 다양해서 아무 때나 골라서 가고 싶어. 그래서 조금 저렴하고 8대1이지만 시간대가 많이 열려있는, 그것도 내가 하나의 세그먼트를 공략한 거잖아요. 그 센터에서. 저는 그런 방법이 필요하다고 생각하지, 다양한 거를 아우를 수 있는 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해요.
너무 어렵다.
저는 실제로 저한테 레슨을 받으시던 분 중에 한 분이 회사가 너무너무 바쁜 거예요. 그리고 저도 사실 이제 바쁘다 보니 이 시간을 맞추기가 너무 어려워진 거죠. 그래서 저는 그분한테 추천을 해드린 방법이, 요즘에는 어플로 예약을 하고 2시간 전까지 취소가 되는 센터들도 많이 있더라. 저는 그런 센터가 아니지만, 그러면은 그거를 회원님이 이용을 하시는 게 지금 회원님한테 가장 뭐가 필요할까 생각했을 때 회원님이 좀 더 자주 빠르게 편하게 필라테스를 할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저는 컸어요. 그래서 그렇게 추천을 드렸고, 그분도 알았다. 그러면은 찾아보겠다. 이제 이렇게 해서 일단 돌아가셨단 말이죠. 그래서 각자의 상황 또는 취향, 삶의 방식에 맞는 그 세그먼트를 노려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너무 맞는 말이네요.
난 어떤 세그먼트를 공략할 것인가, 이게 저 수요층, 회원님과 일치되어야 공급과 수요가 만나서.
<laughs> 이 부분이 제 고민이에요. 사실 저는 제 세그먼트가 있고 제 세그먼트에 맞게 계속 운영을 하고 있었고 수업을 하고 있으니까 또 그 딱 대상이 되는 회원님들이 또 방문해요. 계속 그렇게 이어지는데 저는 강사 선생님들이 계시잖아요.
강사 선생님들도 같이 수용해야 되잖아요. 그게 저의 고민이에요. 요즘 저의 고민. 그러니까 예전에 필라테스가 그런 단일된 마케팅했을 때는 원장님이 시간이 안 되니까 강사 선생님들한테 받는 것도 괜찮았어요. 근데 이제 회원님들이 원하는 바가 되게 뚜렷한 거예요. 내가 느끼고자 하는 바가. 그래서 더 어려워졌어요.
근데 진짜 공감을 하는 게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제가 1인 센터를 유지하는 그 부분이 가장 크지 않을까 싶어요.
네.
그러니까 제 센터에 올 때는 저의 티칭을 <laughs> 원하고 오는 거고 그게 제가 이제 세그먼트가 되어버린 건데, 근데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강사분들이 있으면 그것을 똑같은 거를 낼 수가 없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서 요즘 많은 센터에서 스터디를 같이 하고 처음에 뽑을 때부터 예를 들면 물리치료사 면허증이 있으신 분을 우대합니다.
어, 음,
이런 식으로 해서 어느 정도 그 방향을 맞추려는 게 아닌가 싶기도 해요.
맞아요. 그런 것 같아요.
그럼 여기에서 선생님은 방법이 있을까요?
스터디가 그래도 가장 현실적인 방안인 것 같긴 해요.
네.
스터디를 해서 그래도 제가 제공하는 그 스타일을 최대한 가깝게 해내는 게 저의 방안인 것 같고, 근데 어투라든지 풍기는 느낌 이런 것들도 이 세그먼트를 결정하는 되게 중요한 요소인 것 같거든요.
맞죠.
네, 그래서 저는 노래도 통일시켜요. 그래서 선생님들한테도 몇 볼륨으로 이걸 트세요라고 그것까지 지시했어요.
좋아요. 중요한 것 같아요.
네.
여기 오면은,
분위기를 결정하는 거니까.
네, 그리고 향도 일치시키고 뭔가 회원님 오셨을 때 인사라든지 배웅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일치시키고 시퀀스나 이런 거는 그래도 개인의 전 고유 권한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최대한 존중해서 많이 터치하지 않고 일치시킬 수 있는 것들을 좀 노력하는 편이에요.
맞아요.
근데도 어려워요.
선생님의 세그먼트는 뭔 것 같아요?
저는 좀 정신건강적인 거라고 좀 생각해요. 요즘에 되게 되게 포괄적이어졌잖아요. 번아웃도 정신건강의 일환이 될 수 있고,
그러면 번아웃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는 그러한 필라테스를 제공하는 센터를 지금
네. 지향하고 있어요. 네. 쉬는 곳, 마음이 편한 곳, 힐링한다. 이렇게 쉽게 말할 수 있는데 여기 오면 마음이 편해지고 자율신경계를 완만하게 해서 다시 바깥으로 보내는 이런 센터를 추구하고 있어요.
저는 충전하는 공간이라는 느낌을 주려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회원님들하고 되게 친구처럼 편하게 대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런 분위기의 센터를 만들려고 노력하고, 저는 1인 샵이니까 저는 회원님들마다 그분의 특성이나 그분의 스타일에 맞게 BGM이 다 달라요.
어,
수업 BGM이. 그래서 저는 그분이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거에 맞게 초이스를 해서 수업 노래를 틀어요.
재밌다.
이분하고 회차가 늘어나면서 이분의 성향을 더 알게 되고 이분이 어떠한 포지션에서 행복감을 느낀다거나 이런 거를 좀 캐치를 많이 하려고 노력하는 편이거든요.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정말 캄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바이브를 틀어드리고 힙합 좋아하신다면 힙합 틀어드리고 회원님께 맞춰서 하는 편인 것 같아요.
선생님은요?
저는 제 세그먼트는 꽤나 저는 분명한 것 같은데 아주 정확하고 디테일하고 어디서 긁지 못했던 궁금증, 그게 필라테스에 관한 무엇을 여기서 느꼈을 때 즐겁거나 힐링이 되시는 분들이 제 타겟인 것 같고요.
음.
저도 그걸 전달할 때 즐거워하는 사람이라서 딱 분명한 것 같아요.
헉,
그러니까 이 정확한 느낌. 저는 사실 노래도 안 나오거든요. 아예 노래를 안 틀어놔요, 센터에. 그냥 제 목소리, 이 사람의 숨소리, 우리의 움직임, 이걸로만 다 채우고 싶고, 분위기 이런, 물론 당연히 너무 중요한 부분들이지만 다 가질 수가 없잖아요. 저도 그런 다 갖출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딱 제가 원하는 것은 정확한 필라테스를 느끼게 해주고 싶고 그거를 얻었을 때 즐거워하시는 분들이 찾아주시는 것 같아요.
음.
<laughs> 매주 찾으러 오시는 분.
멋지다. 멋지다. 선생님 자체가 분위기네요.
아하, 오, 감사해요.
오.
<laughs>
자기가 생각하는 세그먼트를 이야기해보면서 느낀 게 자기 자신을 잘 아는 사람만이 세그먼트를 낼 수 있겠어요.
네.
지금 선생님 세그먼트 그냥 선생님 자체였잖아요.
사실 꽤나 다르고
네.
완전 다르죠.
꽤나 다 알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랑 음악을 중요시하는 게 비슷한데 저는 제가 주고 싶은 분위기가 있으니까 선생님은 그 사람한테 맞춰서 깔고 싶은 거잖아요.
영상을 보시는 선생님들도 본인이 어떤 세그먼트를 갖고 있는지 또는 우리 센터가 추구하고 있는 세그먼트는 무엇인지 저희도 좀 궁금해요. 저희 셋의 의견을 들으면서도 되게 재밌었거든요. 그래서 선생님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한번 꼼꼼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걸 읽고 아, 나 트렌드 쪽이구나 를 깨달았어.
한님쌤이 제일 트렌드한데요?
저 너무 트렌디하죠?
옴니보어에 <laughs>
저 안 촌스러워요.
그러니까요.
그걸
네, 지금 한임쌤의 때가 왔다.
<laughs> 촌스러운 사람들 일어나세요.
해가 왔다.
<laughs> 저희 시대입니다.